주황 꽃생강입니다. 꽃으로 보는 아이고요. 구근을 먹는 그 생강하고는 틀립니다. 가을이 들었으면 이렇게 꽃이 핍니다. 키도 꽃생강은 엄청 커요. 지금 아마 1m 한 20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강처럼 잎은 똑같아도 더 굵고 잎이 크죠. 제가 지금 여러 종류의 꽃생강을 키우고 있어요. 오늘부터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고요. 꽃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꽃대에서 이렇게 꽃이 피기까지 한 보름 정도 걸려요. 주황색이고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핍니다. 요 아이들, 요 뾰족뾰족 나온 데마다 다 이렇게 꽃이 필 아이들이랍니다. 꽃몽이를 많이 달고 있죠. 여기도 또 하나 여기 나오고 있거든요. 여기요. 요 아이도 곧 피게 생겼네요. 구근식물이고 월동이 안 된답니다. 그래서 하단에 심으면 봄에 심었다, 가을에 캐냈다 이렇게 해야 돼서 저희는 그냥 이렇게 대형 화분에다가 키우고 있어요. 저쪽도 또 새로운 꽃이 나오고 있네요. 올해는 몇 종류의 꽃생강이 피어날까 벌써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분들은 자연 수분도 잘 되는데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자연 수분이요. 그런데 그 대신에 구근이 저는 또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키가 저보다 커가지고 팔을 들어서 찍기 때문에 이쁘게 잘 안 찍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향도 생강꽃하고 똑같아요. 생강향이 납니다.
여러분도 기회 되시면 한번 피워보세요. 저는 이렇게 주황, 노랑, 빨강, 그 다음에 흰 색깔 등을 키우고 있어요.